싸이 자택 압수수색, 단순한 실수일까? 혹은 우리가 몰랐던 진실의 시작일까? 가수 싸이, 케이팝의 전설이자 월드스타, 이름 석자만으로 수만 관중을 모으던 스타가 이제는 경찰 수사 대상이 됐습니다. 그의 자택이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이유는 바로 수면제 불법 수령 의혹. 그런데 사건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수사 도중 싸이의 수백억 원대 자산이 외부로 드러나며 사건은 단순한 의료법 위반이 아닌 특권과 공정성이라는 사회적 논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싸이는 약을 받았을 뿐이라 말합니다. 소속사는 실수였다고 고개를 숙입니다. 그러나 경찰은 달랐습니다. 진료 없이 반복 처방, 그리고 매니저가 대신 받은 약, 수면제 하나로 시작된 사건은 연예계의 의료 시스템, 그리고 자산 형성의 투명성까지 모두를 겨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스타의 일탈이 아닌 한 사회가 작동하는 방식을 바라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싸이 사건의 핵심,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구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닙니다. 그 이상의 이야기입니다. 당신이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시겠습니까? 그 답을 찾기 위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싸이가 받은 건 수면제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약은 법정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사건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됩니다. 싸이는 서울의 한 종합병원에서 불안장애와 불면증 치료에 쓰이는 향정신성의약품 자낙스와 스틸녹스를 반복적으로 처방받았습니다. 문제는 처방 방식이었습니다. 대면 진료 없이 비대면으로 약을 받고 수령은 매니저에게 맡겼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현행 의료법은 명확합니다. 향정약은 반드시 직접 진료 후 본인이 수령해야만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코로나로 인해 한시적으로 허용됐던 비대면 처방도 이미 대부분 폐지된 상황이었습니다. 경찰은 싸이의 처방 패턴에 주목했고 해당 병원과 싸이의 자택을 동시에 압수수색했습니다. 소속사는 해명합니다. 정해진 용량만 처방받았다. 대리 처방은 없었다. 단지 수령을 매니저가 했을 뿐이다. 하지만 대중은 묻습니다. 왜 일반인이면 안 되는 일이 연예인이면 가능한가? 이건 단순한 편의일까? 아니면 특권의 표본일까? 게다가 이번 수사를 통해 싸이의 고급 부동산, 차량, 스튜디오 등 수백억 원에 이르는 자산 내역까지 외부로 공개되며 사건은 법 위반이라는 법적 영역을 넘어 공정성이라는 사회적 가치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제 관건은 하나입니다. 이 모든 행동이 단순한 실수였을까? 아니면 구조적인 무책임이었을까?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싸이를 둘러싼 선택의 기로 위에 서 있습니다. 싸이가 복용한 약, 자낙스와 스틸녹스의 실체는 무엇인가? 싸이가 처방받은 약은 단순한 수면제가 아닙니다. 자낙스와 스틸녹스, 이 두 약물은 향정신성의약품으로 분류됩니다. 즉, 뇌에 직접 작용하여 기분, 인지, 수면, 행동에 영향을 주는 강력한 약입니다. 자낙스는 불안장애에 사용되며 스틸녹스는 단기 불면증 치료에 사용됩니다. 하지만 이 약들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강한 의존성과 중독성. 몇 주간의 복용만으로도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복용자가 점차 복용량을 늘리게 되는 약물 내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정부는 이 약물에 대한 처방 기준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반드시 의사가 직접 환자를 진찰하고 복용 이력을 확인한 뒤 신중하게 처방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싸이는 대면 진료 없이 수년간 반복적으로 처방을 받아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기서 시청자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만약 이 약을 일반인이 그런 방식으로 받아왔다면 과연 병원은 그렇게 처방해줬을까요? 이것이 바로 이번 사건이 단순한 의약품 수령 문제가 아니라 의료 시스템 내의 불균형, 그리고 사회적 신뢰의 균열로 확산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향정신 성의약품은 의료적 필요성이 확인되어야만 복용할 수 있는 약입니다. 유명인이기 때문에 진료도 없이 쉽게 받았다면 그것은 단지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닌 대한민국 의료윤리 전체의 문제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 사회는 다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는 법, 정말 존재하는가? 드러난 수백억 자산, 싸이의 재산은 왜 주목받는가? 싸이의 자택 압수수색 이후 또 하나의 이슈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그의 재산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번 압수수색 과정에서 싸이가 보유한 고급 부동산, 서울 시내의 빌딩, 고가 차량, 스튜디오, 그리고 복수의 법인 소유 자산 등이 외부에 드러났습니다. 그 규모는 수백억 원대에 달한다고 추정됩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관심은 단지 돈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자산들이 어떻게 축적되었는가, 그 과정에서 어떤 사회적 책임이 수행되었는가에 있습니다. 그가 보유한 자산의 구조가 투명했는지, 세금은 적절히 납부되었는지, 연예계 내에서 연예인이라는 지위를 기반으로 어떤 비공식적인 특혜가 있었는지, 이런 모든 의문들이 동시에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인의 재산 형성 방식에 대한 대중의 시선도 훨씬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단순한 수면제 사건 수사 중에 왜 싸이의 자산이 공개되었을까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경찰이 그의 재산에 주목했다는 건 그 안에 추가적인 법적 책임이나 의심의 여지가 있는 구조가 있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연예인도 결국은 공인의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들이 가진 부와 영향력은 단지 개인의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이번 싸이 사건은 그 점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싸이 소속사 피네이션의 해명, 그리고 의료진과의 관계, 그 속에 숨겨진 모순을 살펴보겠습니다. 싸이 소속사 피네이션의 입장문, 해명인가 전략인가, 사건이 불거지자 싸이의 소속사 피네이션은 즉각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전문의약품인 수면제를 대리 수령한 점은 명백한 과오이자 불찰이다. 이 한 문장은 책임을 인정한 동시에 논란을 잠재우려는 선제 방어로 읽혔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이 문장 뒤에 숨겨진 전략이 드러납니다. 대리 처방은 없었으며 의료진의 지도에 정해진 용량을 복용해왔다. 책임은 있지만 의도는 없었다는 뉘앙스. 실수였을 뿐 범법 행위는 아니라는 주장을 내세운 것이죠. 여러분, 이 입장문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과연 이건 진심 어린 사과일까요? 아니면 브랜드 이미지 보호를 위한 계산된 발언일까요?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코로나십구 시기부터 비대면 진료를 받아왔다는 설명입니다. 이는 법이 완화됐던 특정 시기에 정당성을 강조하는 동시에 그 관행이 계속 이어졌다는 점을 자연스럽게 끌어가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법이 바뀐 건 이천이십일 년 시월, 그 이후에도 비대면 처방과 대리 수령이 반복되었다면 이건 단순한 착오나 관행의 문제가 아니라 법의 경계를 넘은 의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쯤에서 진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가 일반인이었다면 같은 방식으로 약을 처방받고 대리로 수령하는 일이 가능했을까요? 이 질문이 바로 지금 우리 사회가 이 사안을 바라보는 핵심 시선입니다. 단순히 유명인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공정함에 대한 질문이자 특혜에 대한 의문이기 때문입니다. 피네이션의 해명은 일단은 위기 대응에 성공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안에 남겨진 수많은 의혹들은 아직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싸이와 병원 간의 관계, 단순한 환자였을까? 싸이는 단순한 환자였을까요? 아니면 그 이상으로 병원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던 걸까요? 이번 사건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지점은 바로 이사아 씨의 진술입니다. 그는 비대면으로 진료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대면 진료는 정식 시스템을 통해 진행된 것인지 문자나 전화 혹은 단순한 요청에 의한 것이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지점에서 의문이 커집니다. 싸이는 반복적으로 자낙스와 스틸녹스를 처방받았습니다. 그 수량과 횟수가 정상적인 진료 기준에 부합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 약을 수령한 사람이 싸이 본인이 아닌 매니저 등 제삼자였다는 사실.
이 역시 의사와의 암묵적인 합의가 있었던 건 아닌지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는 또 하나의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이 관계는 의료와 환자의 경계를 지켰는가? 정상적인 진료가 이루어졌다면 왜 경찰은 병원까지 압수수색에 나섰을까요? 왜 이 사건이 단순히 싸이 개인을 넘어 의료계 전반의 신뢰 문제로 번지고 있는 걸까요? 병원이 싸이라는 이름 앞에서 기준을 완화했다면 그건 단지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닌 제도 자체의 붕괴입니다. 또한 그동안 동일한 방식으로 처방을 받아온 연예인이 과연 싸이 혼자였을까요? 이 사건은 연예계와 병원, 그리고 법 사이에 보이지 않는 커넥션이 존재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이 관계를 투명하게 밝히는 것, 그리고 법의 기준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지를 국민 앞에 증명하는 일입니다. 이제부터의 수사는 단순한 범죄 혐의를 넘어서 사회적 정의를 묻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싸이의 복용 목적, 단순한 수면장애였을까? 싸이 측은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그는 만성 수면장애로 고통받아왔다. 실제로 연예인의 일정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고강도입니다. 새벽 촬영, 해외 스케줄, 밤낮이 없는 작업, 그 모든 피로가 수면장애로 이어졌다는 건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복용의 목적보다 복용의 방식입니다. 아무리 의학적으로 필요하더라도 그 절차가 법을 어겼다면 문제는 결코 작지 않기 때문입니다. 의존성이 강한 약물, 자낙스와 스틸녹스, 이 약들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쉽게 중독될 수 있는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대면 진료 후 환자의 상태를 직접 확인하고 처방하는 것이 현행법의 원칙입니다. 그런데 싸이는 이를 반복적으로 비대면으로 처방받았고 그 약을 본인이 아닌 매니저가 수령했습니다. 이쯤에서 묻고 싶습니다. 그 약은 정말 필요해서 복용한 걸까요? 아니면 바쁜 일정 속 편의와 습관에 의한 루틴이 된 걸까요? 또한 연예인이기에 가능한 접근이 의료 시스템 내에서 암묵적으로 허용되었던 것은 아닐까요? 일반인이라면 그렇게 반복해서 수면제를 대리 수령할 수 있었을까요? 이 질문은 싸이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연예계 전반의 약물 사용 실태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약물에 기대야만 버틸 수 있는 현재의 연예 시스템 자체에 대한 근본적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싸이에게 묻는 건 단지 법 위반의 여부가 아니라 이 사회가 연예인들에게 강요하는 무리한 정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이 대중과 연예계에 남긴 진짜 파장. 이번 사건은 단순한 법적 문제로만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싸이는 단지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닙니다. 케이팝을 세계에 알린 상징이자 수많은 청년의 롤모델이자 흥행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런 싸이가 약물 대리 수령 혐의로 입건되었다는 사실은 대중의 신뢰에 깊은 균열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더 큰 충격은 바로 그 다음에 찾아옵니다. 압수수색 과정에서 싸이의 수백억 원대 재산 규모가 노출된 것입니다. 콘서트만으로 수십억, 광고 수익과 음원 저작권까지 더해진 자산. 언론은 단순히 돈이 아닌 불공정함과 격차라는 키워드로 이 재산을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중은 묻습니다. 그 많은 부와 명예를 가진 사람이 왜 법의 경계선에서 위험을 감수했는가? 이 질문은 곧 공인의 책임이라는 단어로 귀결됩니다. 연예인은 더 많은 혜택을 받는 만큼 더 엄격한 잣대를 감당해야 한다는 인식. 이제 싸이의 이름은 단순히 스타를 넘어 책임의 무게라는 단어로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 내부의 관행, 의료계의 유착 가능성, 대중의 불신까지 모두 드러낸 복합적 위기입니다. 그리고 이 위기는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투명성과 공정성에 대한 집단적 반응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시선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싸이를 단순한 피해자로 보시나요? 아니면 사회적 책임을 저버린 공인으로 보시나요? 답은 누구도 쉽게 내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사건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묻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사회의 룰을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하고 있는가?